운동을 마치고 난 뒤에 배고픔은 늘 솔직하다. 감독은 미리 예약해둔 식당으로 주장을 이끈다. 내일이면 또 시합이고 몸 상태를 관리해야 한다는 걸 둘 다 잘 안다. 거창한 상차림이 아니라 속 편한 한 끼. 밥을 떠올리며 감독이 먼저 말을 꺼낸다. 이제 두 경기 남았지? 뒤돌아보면 이 팀 맡은 게 잘한 선택이었을까? 장난처럼 시작했지만 대답을 듣고 싶은 진심이 그 끝에 묻어난다. 주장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인다. 왔다 갔다 해요. 일본전 끝났을 땐 내가 왜 한다고 했지 싶었는데 그게 터닝포인트가 됐어요. 지금은 오길 잘했다는 마음이 더 커요. 다만 쉽진 않아요. 감독은 그 말을 기다렸다는 듯 묻는다. 이 원더독스가 프로 상당권 팀으로 자립할 수 있을까? 주장은 천천히 말을 고른다. 1년 안에 기적은 어렵겠죠. 그래도 2달 만에 눈에 띄게 좋아진 선수들이 있어요. 각자 해야 할 것을 꾸준히 한다면 경쟁력은 분명 생겨요. 가능성과 현실 사이의 간격. 그 간격을 줄이는 일은 결국 연습과 시간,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기준의 몫이다. 주문한 음식이 나오자 감독은 자리가 조금은 근사해진 이유를 털어놓는다. 요즘 너 고생 많잖아. 주장이라는 자리도 그렇고 국가대표 은퇴, 선수 은퇴까지 연달아 치렀지. 마음 정리할 틈도 없이 팀에 다시 뛰어들었고. 주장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솔직하게 고백한다. 마지막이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눈물은 안 나요. 그냥 이미 끝났다고 마음을 많이 돌려놨던 것 같아요. 다만 원더독스에서 몸이 조금씩 올라오는 걸 느낄 때면 2년만 더 뛰어볼 걸 하는 아쉬움이 스치죠. 감독은 고개를 끄덕인다. 그건 몸이 만들어졌다는 증거야. 배구가 재밌다는 뜻이기도 하고. 주장은 곧장 손을 젓는다. 전 재밌다는 말을 마음속에서 아예 지워요. 그 말을 꺼내는 순간 꼭 시련이 오더라고요. 좋아졌다고 느끼는 즉시 넘어진 적이 많아서 일부러 담담하게 유지해요. 감독은 그런 성향까지 이미 꿰고 있다는 듯 웃는다. 그럼 팀이 정식 창단되면 어떡하지? 다시 해야겠네. 아직 미련이 남아있는 얼굴인데. 주장은 농담을 받아치지 않는다. 창단되면 그때는 제대로 한번 끝을 내고 싶어요. 너무 급히 끝낸 경력이라 아직 마지막 페이지가 비어있는 기분이거든요. 식당 공기가 조금 부드러워질 무렵 대화는 자연스럽게 감독 본인의 이야기로 옮겨간다. 나도 선수 끝나면 뭘 할지 오래 고민했어. 지도자일지 행정일지. 그러다 원더독스 감독 제안을 받았고 마음속에만 있던 지도의 꿈을 꺼냈지. 막상 해보니까 생각보다 더 어렵더라.
팀이 만들어지려면 내 하루 전부를 팀에 쏟아야 했거든. 그녀는 말끝을 잠시 고르고 덧붙인다. 내 컨디션이 떨어진 날은 선수들 집중이 금방 흐트러져. 지도자는 코트 밖에서 에너지를 먼저 정돈해야 한다는 걸 절감했지. 개인 생활이 거의 사라졌지만 한 가지 확실한 보람이 있어. 작전이 딱 맞아떨어지고 애들 기량이 눈에 띄게 오를 때 그 순간만큼은 이 일이 왜 가치 있는지 명확히 보여. 프로그램의 특성도 그 보람과 맞물려 있다. 우린 대충하고 빠질 수가 없어. 잠깐 열심히 한다고 되는 종목도 아니고 시간이 필요한 운동이라 결국 진심이 결과를 만든다고 믿는 수밖에 없지. 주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한다. 저도 창단식 때부터 느꼈어요. 이건 그냥 방송이 아니구나. 이기지 못하면 팀이 해체될 수도 있는 리얼. 그래서 금방 진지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이야기는 내일의 상대, 정관장으로 넘어간다. 애써 태연한 척하지만 주장의 표정엔 미묘한 긴장과 설렘이 비친다. 과거의 시간이 겹쳐지는 공간이기 때문이다. 생각보다 빨리 다시 오게 됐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서 배구를 다시 할 줄은 더더욱 몰랐고요. 그런데 내일 시합이 있으니 감정에 휩쓸릴 순 없죠. 어떻게 이길지 그 생각만 하려고요. 감독은 웃으며 분위기를 띄운다. 그럼 난 오늘 편히 자도 되겠네. 넌 감정 컨트롤 방식이 확실하니까. 주장은 고개를 저으며 솔직하게 말한다. 전 오히려 오늘 꼭 잘해야지라고 마음먹으면 늘 못했어요. 힘을 빼고 루틴을 지킬 때 결과가 더 좋았어요. 감독은 선수 시절 자신을 떠올린다. 난 중요한 날일수록 오히려 엔진이 잘 걸렸지. 표정도 딱 굳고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였어. 근데 그건 내 방식이고 너의 방식은 다르지. 결국 중요한 건 스스로의 버튼을 정확히 누르는 거야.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는 대화는 곧 공통점으로 모인다. 긴장을 이기는 법은 다르지만 팀을 위한 마음은 닮아있다는 것. 경기장에 대한 추억도 잠깐 소환된다. 팬들로 가득 찼던 좌석, 챔피언 결정전의 열기, 3차전에서 끝낼 수도 있었던 시리즈를 5차전까지 끌고 갔던 이유. 팬들이 한 번이라도 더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었지. 감독은 웃는다. 사람의 일은 계획대로만 흐르지 않더라. 내 은퇴 뒤의 계획표에도 이 팀은 없었거든. 그런데 지금 여기 앉아있네. 그래서 요즘은 계획보다 방향, 구호보다 루틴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해. 대화는 도쿄의 추억으로 잠깐 여행한다.
같은 방을 쓰던 시절, 경기 사이사이 자판기 앞에서 탄산음료를 고르던 즐거움, 코로나로 관중이 없던 아쉬움. 주장은 농담처럼 말한다. 감독님, 그때 늘 피곤하다고 하셨잖아요. 저는 옆에서 잘 잤어요만 외치던 사람. 감독은 그 장면을 생생하게 떠올린다. 아침에 눈 떠보면 내가 나를 보고 있었다니까. 그 묘한 시선 덕분에 오히려 잘 일어났지. 둘은 한참을 웃고 웃음이 잦아들자 서로의 현재를 다시 바라본다. 감독으로서의 태도에 대한 질문이 자연스레 나온다. 선수 때보다 지금이 더 차분하세요. 바로 바꾸기보다 조금 더 기다려주는 느낌. 대신 맡긴 과제를 못하면 정확히 짚죠. 그게 선수에겐 좋아요. 주장의 관찰에 감독은 고개를 끄덕인다. 코트 안에 있으면 감정이 먼저 앞서지. 근데 밖에 서면 더 잘 보여. 내가 급하면 선수들도 급해져. 그래서 요즘은 일부러 호흡을 길게 가져가. 그게 팀 전체의 리듬을 안정시키거든. 그녀는 이어서 말한다. 요즘 애들은 왜 길게 서브하랬는지 같은 걸 스스로 설명해. 이해하고 있다는 뜻이지. 우리만의 룰이 생기면 경기하기가 편해져. 답을 찾으려는 시간이 줄어들거든. 감독이 품은 마지막 꿈은 담담하지만 선명하다. 남은 두 경기를 잡아내고 팬들로 가득 찬 경기장에서 시즌을 마감하는 것. 지금까지 해온 만큼만, 아니 조금만 더 해도 가능해. 부담 갖지 말고 내 템포 지켜. 주장은 깊게 숨을 들이쉰다. 알겠어요. 내일은 루틴대로만 갈게요. 감정은 잠깐 접어둘게요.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 길, 라커룸에 걸린 원더독스 엠블럼 이야기가 살짝 지나간다. 붙였다 떼는 그 장치 하나에도 의미가 심어져 있다는 사실을 이제 선수들이 안다. 떨어질수록 팀의 운명이 흔들린다는 신호 하나를 지켜내면 또 하나가 붙는다는 약속. 처음엔 장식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눈에 보이는 규율이 됐다. 이 팀은 상징을 만드는 법을 알아가고 있어. 감독의 말에 주장은 조용히 답한다. 그래서 좋아요. 우린 그냥 방송 속 팀이 아니라 진짜 팀이 되어가고 있으니까요. 밤 공기가 차다. 익숙한 코트, 익숙한 향, 익숙한 소음. 익숙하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하는 상대다. 감독은 마지막으로 짧게 당부한다. 내일 우리가 만든 룰만 지키자. 한 점, 한 세트, 한 경기. 급해지지 말고. 주장은 고개를 끄덕인다. 네. 한 점씩 루틴대로. 그리고 다음 날. 워밍업은 계획대로 흘러간다. 서브 타점을 확인하고 리시브 라인을 재정렬한다. 상대의 약한 구역에 표시를 해두고 호명 신호를 맞춘다.
코트 옆 의자에 앉은 감독은 표정을 바꾸지 않는다. 핵심 플랜은 단순하다. 첫 서브는 깊게, 두 번째는 짧게. 앞선 블로커는 손의 각도를 낮추고 뒷선은 한 발 더 안쪽으로. 중원의 속공은 과감하게 한 번, 그 다음은 페인트로 속도를 틀어놓는다. 주장은 득점할 때마다 손가락으로 하나를 그린다. 점수판이 아니라 마음의 스코어를 세려는 듯. 세트가 분수령으로 접어들자 벤치로 돌아온 선수들의 얼굴은 붉다. 감독은 전술판에 선을 두 번 긋고 말없이 고개만 끄덕인다. 지금 잘하고 있어. 단, 다음 랠리 시작 전에 호흡을 한 번 더 길게. 말은 짧고 명확하다. 그 한 문장이 선수들의 불필요한 속도를 지워버린다. 장면은 빠르게 흘러가지만 마음의 속도는 느리게 유지된다. 그게 이 팀이 새로 배운 강함이다. 경기가 끝났다고 치자. 결과가 어떻든 두 사람은 다시 마주 앉을 것이다. 이 팀에서 배운 가장 큰 언어는 승패가 아니라 과정, 감정이 아니라 루틴, 말이 아니라 행동이었다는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다. 주장은 그때도 오늘처럼 조용히 말할 것이다. 감독님, 오길 잘했어요. 힘들었지만 덕분에 훨씬 멀리 왔네요. 감독은 그 말에 대답 대신 짧은 미소로 답할 것이다. 지도자는 말보다 표정으로 가르칠 때가 많다. 밤은 깊고 체력은 한정되어 있다. 하지만 마음이 단단하면 발걸음은 가벼워진다. 원더독스의 라커룸 앞을 다시 지나며 주장은 엠블럼을 힐끗 본다. 떨어지지 않도록 내일은 조금 더 단단히 붙여두자. 팀이란 건 그런 거니까. 붙이고 다지고 서로 기대며 버티는 것. 그 사이사이에 성장이라는 단어가 조용히 앉는다. 이제 끝으로 한 가지만 남았다. 내일의 첫 서브. 공을 토스하는 순간 주장은 오늘의 약속을 떠올릴 것이다. 감정보다 호흡, 욕심보다 루틴, 큰 소리보다 눈빛. 한 점을 지키는 법을 배운 팀만이 한 경기를 지켜낸다. 그리고 그런 팀만이 시즌의 마지막 문을 스스로 열 수 있다. 원더독스의 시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두 경기. 그리고 팬들 앞에서의 단 한 번. 그 장면을 위해 오늘의 밥 한 끼, 오늘의 대화 한 토막, 오늘의 웃음 한 줄을 전부 마음 깊은 곳에 접어 넣는다. 내일 코트 위에서 꺼내 쓰기 위해서. 감독은 마지막으로 말한다. 고생 많았다. 내일도 편안하게. 주장은 짧게 대답한다. 네. 우리가 만든 대로 그대로. 그리고 불이 꺼진다. 코트는 잠들지만 팀의 호흡은 더 고르게 이어진다. 누군가는 내일의 스코어를 궁금해하겠지만 이들은 이미 알고 있다.
결과는 과정의 다른 이름이라는 걸. 그래서 오늘 이들은 지는 법을 덜 배우고 이기는 법을 조금 더 배웠다. 팀이 되는 법을 또 한 걸음 알게 됐다. 원더독스의 문은 아직 닫히지 않았다. 내일의 첫 휘슬이 그 문을 더 크게 열어줄 것이다. 그리고 그 문 사이로 두 사람이 함께 걸어 들어갈 것이다. 한 사람은 코트로, 한 사람은 벤치로. 하지만 둘의 방향은 같다. 팀이라는 이름을 더 단단히 만드는 쪽. 그 길 끝에서 이들이 바라보는 것은 승리의 숫자만이 아니다. 팬들의 얼굴, 서로의 땀, 배운 루틴, 지켜낸 약속. 결국 그 모든 것이 모여 한 단어가 된다. 성장. 이 팀이 끝내 지키고 싶은 단어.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이 이야기를 길게 들려준 이유다. 고개를 들어보자. 체육관의 천장은 늘 높고 공은 늘 둥글다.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 그 둥근 궤적이 내 손바닥으로 정확히 내려온다. 그날을 앞당기는 것이 우리의 일. 오늘 우리는 또 한 발짝 그쪽으로 걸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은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